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달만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소식은 마을 주민의 커스터마이징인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던 커스터마이징 방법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확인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초기 커스터마이징 영상 2개와 이후에 다시 외형을 변경하는 영상 2개가 공개되었습니다. 처음 마을 주민의 외형을 선택할 때 지난 작품들처럼 갑돌이나 낯선 고양이와의 대화를 통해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어 마음대로 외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피부색을 선택할 수 있고 8가지 머리 모양과 8가지 색깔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눈 모양이 정말 다양해졌는데 무려 26가지 눈 모양과 6가지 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코는 지금껏 공개된 것과 동일하게 세모, 동그라미, 네모 모양이고 입은 치아가 보이는 입이 추가되었네요. 그리고 볼터치도 선택할 수 있네요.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이 포켓캠프와 동일하게 바뀌었습니다. 또한 포켓캠프에서는 외형을 바꾸고 싶을 때 마음대로 외형을 변경하는 것이 가능했는데 이번 모동숲에서도 똑같이 원할 때마다 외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켓캠프의 커스터마이징과 차이점이 있는데요. 바로 이번 커스터마이징부터는 성별 구분 없이 다양한 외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외형을 변경하고 싶을 때 변경하는 방법인데요. 영상에 보이는 거울 아이템을 사용하면 됩니다. 초기 커스터마이징과는 다르게 머리의 종류가 더 다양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연필 모양의 아이콘이 추가로 생겼는데요. 얼굴에 페이스 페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얼굴에 점이나 다양한 패턴을 그릴 수 있는데요. My Design은 양쪽 볼과 이마에 적용됩니다. 참신하고 기괴한 커스터마이징들이 등장할 것만 같네요. 이렇게 플레이어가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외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이렉트나 여러 트레일러 등을 통해 다양한 색의 머리를 확인했었는데 이 사진을 보시면 헤어스타일도 마일리지를 통해 구매가 가능하네요. 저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다양한 외형을 시도해볼 것 같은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난 작품에서처럼 피부가 타는 현실 고증이 없을까봐 걱정되네요. 자, 이렇게 새롭게 공개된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을 살펴보셨는데요. 간단하고 부담없이 변경 가능한 점이 마음에 드네요. 그럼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소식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